안녕하세요. 하늘이TV입니다. 아우. 저 이름이 헷갈려서 제 이름 <laughs> 말해요. 아, 저는 재밌어요 TV인데 저가 진짜 아는 분인가 몰랐는데 근데 팬이래요. 오. 학. 타요. 타래요. 나 탈래. 네. 출발. 어우, 진짜 팬 맞는 분인가요? 팬 맞는 분이야? 어우, 어우, 어우. 가자. 오, 팬인데, 근데 거절. 좀 더. 거북이, 꼬부기 줄란, 준. 아, 꼬부기는 아니지. 아, 그냥 사람이었나봐요. 근데 유튜버를 팬이신 분인가 봐요. 오, 제가만 하니까 조금 넓게 하세요. 할게요. 대박이네. 유튜버를 팬인진 몰라도 나를 팬이라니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네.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Oh my god. 다들 내려네. 걔들 내려놔 보앙가 아니지? 어쨌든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진짜로 모르는 사람인데 완전 모르는 사람. 친구랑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짜. 네. 저를 기다리는 거 맞나요? 아, 병원에 잘 오셨어요. 네.
안, 팽요아. 팽용아. 앉았어. 뭐 하는 거야? 이 사람 어떻게 앉은 거지? 아, 안 앉지는데요? 안 앉지는데요? 잘 안 앉지는데요? 엄마야. 끝낼 뻔. 죄송해요. 오, 이 정도? 됐다. 아, 의사님 있네. 네, 근데, 여기도 앉았네. 여기. <laughs> 나도 의사다! 아니, 페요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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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laughs> 이상하네. <laughs> 이상하네요. 아, 전 그지예요. 지금 그지예요. 그지 맞는데요. 돌덩어리가 없어져서 어떤 사람이랑 거래했는데, 아니. <laughs> 웃음이 나오네. 가시가. 가시가가 뭐죠? 가시가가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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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분은 댓글로 알려 주세요. 난 가도록. 난 가도록. 여기 <laughs> 앉아 있어야지.
어우, 잘 보이. 렉. 끝낼까 말까, 끝낼까 말까. 끝내자. 아, 말자. 10, 100, 1000. 천인으로 보이는데 100이겠죠? 100, 100, 100. 초코, 어? 엄마이. 어우, 안녕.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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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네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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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옹. 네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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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옹. 금색키는 막 돌아가는 거야? 전 컴퓨터를 잘 사용해줘 없어요. 어우, 돈까지 모여야지. 여기 사람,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네. <laughs> 가자. 짝기, 앉기. 아, 뭐야? 약간 안 보여졌다가 보여졌다 하는 건 그냥 상관없어요. 조금 있다가 또 나아지잖아요. 어우, 뭐래. 아, 초코 사칭! 방금 보셨죠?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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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사칭. 다시 보이고 싶은데 안 되겠습니다. 전 봤어요. 엄청 길게 말했는데도 말을 그냥 안 들어요. 아우, 내 펫. 어우, 전 어떤 사람이 이 펫을 4개나 줬더라고요. 수락을 눌렀는데 이 사람도 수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 좋은 것인티요? 엄청 좋네요. 나 초콜릿 안 꺼낼라 했는데. 아, 귀찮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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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응. 응. 뭐징? 뭐징? 오! 네온 동동냥냥이. 의사님, 네네. 아, 뭐래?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엄청 감사합니다. 어우, 돈이라니. 감사합니다. 근데 23원? 아닌가? 내가 130 있었나? 어쨌든 전 100 몇십 개 있었는데, 0. 엄마이. 엄마야, 어떻게 나. 아니, 이럴 수가 있니. 근데, 끝내도록. 안녕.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꼭꼭 잊지 마세요.